네, 반갑습니다. 차트 박사입니다. 현재 시간 2025년 7월 25일 금요일 14시 14분에 영상 녹화하게 됐습니다. 어제 저희 차트박사 정보방에서 공유해드렸던 웜홀 코인 현재 상승해서 수익권에 있는 상태입니다. 다행히 많은 분들이 영상 보시고 함께 수익 봐서 상당히 기분이 좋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잔고부터 여러분들에게 먼저 보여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웜홀 코인은 약 4%가 넘는 수익을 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 또한 약 6천만원가량 매수해서 현재 240만원가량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4% 수익이면 별거 아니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잘 생각해 보십시오. 저는 매일같이 이런 수익을 기록하고 있고 적게는 하루에 4%에서 많게는 하루에 30%까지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그런 수익이 매일같이 쌓인다면 정말 엄청난 수익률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추천해드리는 종목은 저 또한 매수를 하고 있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런 종목들 말고도 저희 차트박사 정보방에서만 특별히 드리는 로또 코인이 있습니다. 말 그대로 로또 같은 코인입니다. 로또 1등에 당첨된 것처럼 단 한 번에 여러분 인생을 바꿔줄 만한 그런 코인인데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제가 미리 추천해드렸던 클릭이라는 밈코인 현재 약 1200%가량 상승하고 있습니다. 배수로 따지면 102배의 수익인 겁니다. 정말 수익률이 엄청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흔히 아시는 업비트나 빗썸 보시면 하루 정말 수익이 많이 나더라도 20%에서 50% 그 사이일 겁니다. 불장에도 정말 수익이 많이 나야 100%에서 한 300% 사이일 겁니다. 하지만 제가 추천해드리는 이런 클릭과 같은 밈코인들은 정말 로또 같은 수익을 내줍니다. 하루에 100배 아니 200배 그 이상도 가능한 그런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그런 종목들입니다. 저희 차트박사 정보방에 계신 분들에게는 매일같이 이렇게 하루 5%에서 30%가량 상승 가능한 이런 알짜 코인들 뿐만 아니라 클릭과 같이 이렇게 엄청난 수익률을 내주는 로또 코인들까지 100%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선착순 10분에게만 추가적으로 무료로 정보 공유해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영상 하단에 나와 있는 010 번호로 신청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선착순 딱 10분에게만 매일같이 적게는 5%에서 많게는 30%까지 상승 가능한 그런 급등 코인들 뿐만 아니라 제가 말씀드린 것 같이 클릭과 같은 이렇게 인생을 바꿔줄 만한 로또 코인까지 100% 무료로 돈 한 푼 안 받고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referral 가입을 유도한다던가 유료방 가입을 요구한다던가 그런 거 일절 하지 않습니다. 그런 사람들이랑 저를 비교하지 마십시오. 그런 사기꾼들이랑은 아예 다릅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100% 무료로 돈 한 푼 안 받고 모두 공유해드릴 겁니다. 하지만 선착순 딱 10분에게만 그렇게 무료로 공유해드릴 겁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데도 여러분들 중에 이 영상을 보시는데도 불구하고 움직이지 않고 계신 분들도 있으실 겁니다. 그런 분들은 그냥 영상 끄고 나가시면 됩니다. 전 분명 돈 한 푼 안 받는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진짜 돈 받는지 안 받는지 직접 들어오셔서 확인하시고 만약에 돈 받으면 그냥 욕하고 나가셔도 괜찮습니다.
돈 한 푼 안 받고 여러분 수익 먼저 내드릴 테니까 수익금에서 저한테 나중에 챙겨주시면 됩니다. 전 그런 방식이 오히려 더 좋습니다. 실력이 있으니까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겁니다. 다른 사람들은 뭐 레퍼럴에 가입해라, 가입비를 내라 뭐 그런 말들 하는데 저는 그런 거 일체 없습니다. 자, 그럼 오늘 상승한 웜홀 코인 상승한 이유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찍는 와중에도 현재도 계속 상승 중입니다. 자, 우선 가장 큰 이유인 미국 대형 거래소인 코인베이스에서 이 토큰을 상장할 예정이라는 발표가 나왔기 때문인데요. 이런 뉴스는 시장에 큰 기대감을 주면서 매수세를 빠르게 올렸습니다. 또한 최근에 웜홀이 비트코인 계열 자산과 연결되는 기능을 도입하면서 실제 사용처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제는 다른 체인에서 있는 비트코인 기반 자산도 웜홀을 통해서 자유롭게 옮길 수 있게 된 거죠. 게다가 이 코인은 여러 블록체인에서 동시에 쓸 수 있는 구조를 갖추면서 유동성이 더 활발해졌고 사람들이 실생활에서 쓸 수 있는 범위도 점점 넓어지고 있는 가운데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기술적 분석에서도 매수가 강해지고 있고 여러 호재가 겹치면서 오늘 가격 상승한 걸로 보시면 됩니다. 앞으로도 멀티체인 시대의 중심 토큰으로 자리 잡을 수 있을지 관심 있게 지켜볼 만한 것 같습니다. 추후에도 제가 계속 정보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웜홀 코인 저 혼자 매수했냐고요? 당연히 아닙니다. 저희 차트박사 정보방에 계신 분들도 함께 매수할 수 있도록 제가 돈 한 푼 안 받고 모두 신호 드렸습니다. 이 영상 보시는 분들도 지금이라도 입장하셔서 눈으로 제 실력 직접 확인하셔도 되고요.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차트만 켜놓고 떠들지 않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잔고창 다 보여드리면서 제 실제 수익을 다 보여드리면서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늦기 전에 선착순 한정 마감이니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 영상 하단에 나와 있는 010 번호로 신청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선착순 10분에게만 저희 정보방에서 매일같이 10%에서 30% 가까이 상승하는 그런 급등 코인들 뿐만 아니라 인생을 바꿔줄 로또 코인들까지 100% 무료로 선착순 10분에게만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차트박사 정보방에서는 지금 이 순간에도 급등 종목들을 끊임없이 찾아내고 있으며 함께 하시는 분들에게 돈 한 푼 안 받고 100% 무료로 수익 먼저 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인생을 바꿀 목표 금액을 먼저 달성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에 이번에 추가적인 이벤트로 구독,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고 영상 하단에 010 번호로 신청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트럼프 코인 1인당 1개 100% 무료로 확정 지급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